월 자체는 月, 月라고 읽어요. 자, 중요한 월이 4, 7, 9월에 있습니다. 자, 요거 먼저 1월부터 12월까지 다 따라 읽고 다시 설명할게요. 자, 따라 읽을 준비 되셨나요? 갑니다. 1月, 2月, 3月, 4월 매우 중요한데요. 4月. 우리가 그 앞서서 배웠을 때 사 발음은 뭐 시, 용, 요 이렇게 세 가지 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여러분 4월은 시입니다. 4月, 4月이고요. 5월 이어서 갈게요. 5月, 6月, 7月, 8月, 9月, 9 여러분 짧은 거예요. 9月, 10月, 11月, 12月. 그 다음에 이제 몇 월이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何月, 何月 하시면 되겠습니다. 다시 정리할까요? 4, 7, 9월 들어갑니다. 따라 읽어줄게요. 4月, 7月, 9月. 다시 갑니다. 4月, 7月, 9月. 됐죠?